자, 음, 침착해야 돼요. 집중하고. 아까 하나 잘못 틀렸으면 그 위에 것도 잘못 틀렸을 가능성이 높은데.
이거.
오 더하기 칠이 십일이 맞을까요? 처음에 집중해서 잘해야 돼요.
네.
시작. 아유, 잘하네. 시작. 칠 더하기 칠이 뭐예요?
이거 좀 그렇고요.
아, 긁어서 간지러워서 그랬어? 시작. 섞인 것도 팡팡 정확하게 잘할 수 있을까요? 안 돼요. 응? 반칙을 하다니. 시작. 일 더하기 삼. 음. 집중해서 또 잘하고 있어요. 음. 실력이 나오고 있어요.
뭐지?
육 더하기 칠이 뭐였지?
십삼이요.
그럼 하나 작은 거 하면 되겠네. 음, 아, 여기 칠, 두 개 작은, 아, 잘했어, 잘했어. 오 더하기 오보다 하나 큰 거 하면 되고, 또. 음, 또, 음, 칠만 할 때 너무 힘, 칠만 할 때는 쉬었다가 이렇게 섞인 거 하면 엄청 어려웠는데 많이 좋아졌어요.
네.
조금만 더 하면 이제 섞인 것도 칠처럼 팡팡 나올 것 같아요.